젊은 베르테르의 슬픔 51번째. 하인이 권총을 가지고 돌아와 로테가 내주더라는 말을 하자 베르테르는 무척이나 기뻐하며 그 권총을 받았습니다. 그러고는 하인에게 빵과 포도주를 가져다가 식사를 하라고 이른 다음 자기는 책상 앞에 앉아서 편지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이 권총은 당신의 손을 거쳐서 내게로 왔습니다. 당신은 권총의 먼지를 털어주셨다고요. 나는 1000번도 더 권총에게 키스를 했습니다. 당신의 손이 닿았던 것이니까요. 하늘의 정령이시여, 그대는 이렇게 나의 결심을 격려해 줍니다. 당신의 손에서 죽음을 받고 싶었는데, 아, 지금 그것을 받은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심부름 보낸 하인에게 꼬치꼬치 물었답니다. 권총을 내주면서 당신은 떨고 있었다고요. 작별 인사는 하지 않으셨다는데 너무하십니다. 나에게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셨습니까? 나를 영원히 당신과 결합시킨 그 순간 때문에 그러셨나요? 로테, 설령 천년의 세월이 흘러도 그 순간의 감명은 지워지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나는 알고 있습니다. 당신으로 인하여 이토록 마음을 불태우고 있는 사람을 당신이 미워할 리 없다는 것을.